자, 브버지와 함께하는 알쓸 축잡 시간입니다. 오늘 알아볼 축구계 티엠아이, 축구팀 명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엔 런던 이외에 프리미어리그 팀이 아닌 하부리그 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사실 이 하부리그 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일단 그거 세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부리그에는 팀이 워낙 많잖아요. 예, 그래서 그 팀을 다 할 수는 없고요.
그렇죠.
거기서 정말 신기한 팀, 그 이름이 왜 붙었는지 막 그러니까 현지에서도 막 따로 기사도 나오고 막 이랬던 것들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저희가 노팅엄 포레스트 했을 때 나왔던 노츠 카운티.
그렇죠.
예, 여기가 이제 그 노팅엄의 과거, 노팅엄셔의 과거 이름인 노츠와 카운티를 합친 거라고 했잖아요.
네.
예, 이 팀을 하는 이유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현존하는 구단이기 때문이에요.
어.
천팔백육십이 년. 예, 그래서 저기 딱 적혀있죠.
네. 그렇네요.
예, World Oldest Professional League Club.
어, 정말 오래됐습니다.
네.
거의 뭐, 어, 백오십 년이 넘는 시간이 흘러왔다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고요.
예. 어쨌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노팅엄과 더비 라이벌 관계인 건데요.
네.
먼저 근데 노팅엄도 오래됐잖아요.
그렇죠.
프리미어리그 팀 중에서 가장 오래된 천구백육십사 년인데 이 노팅엄셔가 대체 어떤 곳인지 어, 신비한 나라인가 뭐 약간 좀 그런 생각까지 드는데요.
<laughs> 네.
네.
어, 일단은 이 팀의 좀 애칭이라고 봐야 될까요?
네.
네, 이런 것들 알아보겠습니다.
뭐 애칭은 일단 어, 패트리시안이 있어요.
네.
이건 이제 귀족의, 귀족적인, 과거 이제 기사에도 patrician이라고 이렇게 있는 거죠.
음. 네, 옆에 또 포레스터도 있네요.
포레스터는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
포레스터와 이제 뭐 patrician 이 두 팀이 있다. 노팅엄에는 이 두 개가 나누고 있다라는 거고요.
음.
예, 그리고 또 다른 애칭으로는 이제 양이 있어요. 램.
음.
노츠 카운티 이쪽에 이제 양들을 많이 또 이렇게 어, 있기도 하고 해서, 예, 그래서 이제 양으로 불리기도 했던 거였고요.
저거 축구장인데 양들 풀어놓은 건가요?
네.
<laughs> 예.
공원이었으니까 옛날에는 사실상, 예, 그래서 그런 거고요.
아, 네네.
또 다른 애칭은 까치가 있거든요.
어, 뉴캐슬 할 때 좀 알아봤었던.
예, magpie. 예, 그리고 여기 엠블럼에도 그래서 까치 두 마리가 있는 거예요.
어, 네.
여기 유니폼이 이제 검은색과 흰 줄무늬여서 그래서 까치가 된 건데, 이 팀이 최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팀들에게 이런 유니폼을 입는 팀들은 다 영향을 받은 거예요.
네. 어.
심지어 유벤투스까지도 영향을 받았어요.
그럼 뉴캐슬도 여기서 영향을 받았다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유벤투스가 이제 그 노츠 카운티랑 기념 경기도 가지기도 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구단 창립 백오십 주년.
네. 어. <laughs> 예.
워낙 오래됐다 보니까 예, 백오십 주년 기념으로 이제 유벤투스랑 경기도 가졌던 거였고요. 예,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엠블럼에 까치가 하나가 아니고 두 개잖아요.
음.
왜냐면은 원래는 하나였어요.
어.
천구백오십 년대에도 이렇게 하나 있었거든요, 까치가.
네.
어, 이렇게 하나 있었는데 엠블럼에 아, 이거 너무 슬프고 고독해 보인다, 이런 느끼, 어, 느낌이 든다는 지적이 많았대요.
아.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두 마리의 까치를 이렇게 올리면서 어, 이거를 두 마리의 기쁨, 두 마리의 즐거움 이런 식으로 의미를 가지고 내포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원래 또 한 마리보다는 이 짝수가 좀 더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예, 두 마리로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어, 이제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볼 텐데 저는 이 팀이 어, 일단은 셰필드 지역에 좀 많은 팀들이 있잖아요.
예.
근데 왜 수요일, 웬스데이가 도대체 왜 들어가는 건가?
예.
수요일만 축구하려고 그런가? 네, 일단은 셰필드 웬스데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셰필드 웬스데이 같은 경우는 셰필드 시에 이제 그 오울레턴이라는 어, 곳을 연고지로 하고 있거든요.
네.
셰필드 시가 여기 밑에 있고 이 북서부에 있는 거예요. 오울레턴이. 근데 이 오울레턴이 이름 자체가 오울.
음, 올빼미.
그러면은 이제 예, 올빼미를 떠올리다 보니까 여기 이제 올빼미가 있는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여기도 요크셔다 보니까 이렇게 요크셔가 있는 거고요. 여기 밑에 또 영어로 뭐 있죠? Consilio et Animis.
음.
이것도 라틴어. 예, 지혜와 용기로라는 의미인 건데요.
어.
그리고 여기 에스더블유는 셰필드 웬즈데이의 약자인 거고요. 어, 근데 셰필드 웬즈데이의 이름의 유래가 상당히, 어, 특이합니다.
음.
한 천팔백이십 년경에 셰필드 상인들이 수요일에 반나절 일을 쉬면서 결성한 웬즈데이 크리켓 클럽의 전신에서 유래한다라고 해요.
약간 놀토 같은 그런 느낌으로 노는 수요일.
예. 예, 놀수인 거죠.
<laughs> 네.
예. 대부분의 축구팀들이 크리켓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과거에 이제 요크셔에는 일주일 중에 하루를 반나절 쉬면서 휴가를 보냈다라고 해요.
음.
그래서 이때 그 크리켓 팀 중에는 월요일 팀도 있었고, 셰필드 Monday, 셰필드 Tuesday, 셰필드 Thursday, 셰필드 어, 프라이데이 이런 크리켓 구단들이 있었다라고 해요.
네. 음흠. 네네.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살아남아서 어, 천팔백육십칠 년에 회원들이 겨울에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축구 클럽을 설립을 한 겁니다.
음.
그러면서 그대로 웬즈데이를 가져온 거예요.
네.
예. 근데 이 팀의 구장이 상당히 그러니까 유래가 깊은 구장입니다. 바로 이제 그 천구백팔십구 년 힐스보로 참사로 유명해진 힐스보로 스타디움이죠.
그 이제 구장이 무너지고 이런.
예.
네.
그래서 뭐 많은 팬들이 세상을 떠나기도 했죠. 구십육 명이 떠났죠. 그래서 여기 이제 묘비도 있고 한데 여기를 홈구장으로 쓰고 있고, 이것 때문에 이제 그 현재까지도 프리미어리그나 이제, 어, 잉글랜드는 어, 입석을 금지하고 있잖아요.
음.
다 좌석으로 하고 있는데, 그때는 뭐 더선에서 이제 악의적으로 보도를 하고 경찰들도 악의적으로 주-, 수사를 하면서 리버풀 훌리건들이 이거를 일으킨 거다라고 막 그렇게 얘기도 하긴 했는데 그게 아닌 게 알려졌죠.
음. 아.
이게 조금 오래된 구장이어서 좀 부실하다 보니까 팬들이 한꺼번에 몰려갔을 때 이 관리를 잘 못했다라고 해요.
네.
관리를 잘 못하면서 한꺼번에 몰려 들어가다가 이제 무너지면서 그렇게 된 거였거든요.
좀 구장이 버틸 수 없을 만큼의 팬들이 몰려오다 보니까 네.
예. 예, 근데 그러면 하나하나 이렇게 들어가게 했어야 되는데 그 관리를 경찰이나 이제 구장 관리인들이 잘 못한 거였죠.
음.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 팀의 마스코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칭은 웬즈데이고요.
네.
예. 그리고 또 다른 애칭은 당연히 올빼미고요.
음.
예. 그리고 또 이제 마스코트는 올빼미 두 마리, 오지 올빼미와 바니 올빼미.
음. 네. 여기도 올빼미를 참 사랑하네요. 역시 올레턴 그 지역이다 보니까.
예. 예.
그럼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턴 노스엔드입니다.
어, 프레스턴 노스엔드도 굉장히 오래된 팀이긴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초대 이제, 어, 풋볼리그 우승팀이기도 한데, 예, 그 천팔, 여기에 노스엔드가 붙게 된 이유가 있어요.
오.
먼저 그 천팔백육십삼 년에 프레스턴 교외에 있는 그 리블강 근처 습지에서 크리켓 클럽 창단을 했어요.
어, 또 크리켓.
예, 근데 이제 그 해 말에 프레스턴 시에서 최북단에 위치한 무어파크로 팀을 옮기면서 우리는 북쪽 끝으로 갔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노스엔드라고 한 거예요.
어. 네.
여기 보면 여기 있지만은 여기는 이 위쪽에 있는 거죠.
어, 그렇네요.
예, 그래서 노스엔드가 된 겁니다.
예.
엠블럼은 프레스턴 시 기와 이제 이게 기인 거거든요.
음.
예, 그리고 또 이제 프레스턴 시의회 문장을 따온 거예요. 어, 근데 이제 P, P라고 적혀 있잖아요. 여기, 예, 구, <laughs> 예, 과거 분사요.
과거분사. <laughs> 예.
예, 여기 이제 피피라고 엠블럼에 적혀 있잖아요.
네.
어, 그리고 여기 그 프레스턴 시의회 문장에도 피피가 있잖아요. 이 피피는 Princeps 어, Pacis라는 라틴어예요.
음.
그리고 이게 뭐, 무슨 의미, 이거의 약자인 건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평화의 왕자라는 의미고요.
음.
그리고 바로 예수를 지칭합니다.
아하.
그러다 보니까 예수를 또 어린 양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린 양이 십자가를 지고 있는 거죠.
어, 어, 굉장히 뜻이 깊은 그 문장이었군요.
예. 예.
네.
어, 근데 제가 아까 이 팀이 풋볼리그 초대 챔피언이라고 했잖아요. 천팔백팔십팔 팔십구 시즌이었는데 그때 어, 당시 리그와 에프에이컵에서 모두 무패 우승을 달성하면서 축구계 최초의 이관왕 팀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
그리고 축구계 최초의 무패 우승팀이기도 하고요.
초강팀이었군요.
예, 그래서 어, 그 아스날 팬들이 자기네들이 이제 무패 우승팀이라고 해가지고 인빈서블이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음. 네.
이게 인빈서블이 아무도 꺾을 수 없는 팀이라는 의미예요.
음.
근데 프레스턴의 원래 애칭이 인빈서블입니다.
어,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엠블럼에 있는 피피를 아까 어, 그 평화의 왕자라는 의미라고 했잖아요. 어, 축구 그, 그러니까 프레스턴 팬들은 프레스턴 프라이드라고 부르기도 해요.
프레스턴의 자부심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팀의 이제 애칭은 인빈서블이 있는 거고, 또 다른 애칭으로는 토트넘과 같은 릴리 화이트.
인빈시블. 네. 그 하얀색 백합이잖아요.
예.
저 릴리 화이트가.
예, 그러니까 여기도 흰 유니폼을 입어서 그런 거고요. 어, 그리고 또 이제 마스코트는 현 프레스턴 구장 명칭에서 따온 딥데일 오리.
음.
예. 근데 여기 이제 양이 많이 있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양이 아니고 오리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썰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뭐 거기 구장이 지어진 땅이 원래 농장이었고 뭐 닭과 오리도 키웠기 때문에 그렇다는 소리가 있긴 한데 저는 별로 그다지, 예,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 아닐까요?
음. 이거는 만든 사람만 아는 겁니다. <laughs> 예.
오리가 덕이잖아요.
네.
그럼 딥데일 덕이잖아요.
아.
약간 좀 드드드 이런 식으로 한 게 아닌가.
아, 라임을 맞추기 위해서.
예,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굉장히 합리적인 추론이었습니다.
예, 근데 어쨌건 간에 이렇게 오래된 팀들의 유래나 뭐 아니면은 뭐 그런 것들은 사실 잘 사료가 남아있는 경우도 있는데 사료가 남아있지 않는 경우도 많거든요.
음. 그냥 팬들이 만든 경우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네.
네.
일단은 그렇다고 합니다.
예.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크링턴 스탠리.
에클링턴 스탠리.
아, 에클링턴이군요.
예.
예.
여기가 예, 에클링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네.
뒤에 스탠리가 뭐냐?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 좀, 어, 신기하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텀블러 이름인데.
스탠리. 예.
<laughs>
여기도 랭커셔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어, 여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썰들이 있어요. 이거는 구단에서 직접 올린 걸 제가 이제 번역기를 돌려서 올린 건데요.
음.
예, 에클링턴 스탠리는 축구의 가장 오래된 이름 중 하나지만 사실 아무도 클럽의 접미사 스탠리가 어, 처음 어디에서 왔는지 확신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하지만 가장 좋은 증거는 에클링턴 스탠리 스트리트에 있는 스탠리 암스 펍의 고객들이 십구 세기 후반에 스탠리 빌라라는 팀을 형성했음을 시사하고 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썰을 푼 거예요.
어허. 네.
예.
어, 참 스탠리 좋아하네요. <laughs> 저 사람들. 네.
예. 어쨌건 간에 뭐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스탠리 빌라 에프씨라고 이렇게 뭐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존재하는 팀이 아니어가지고 예, 알 수가 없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 팀의 엠블럼 알아보겠습니다.
예, 뭐 이 팀의 엠블럼은 그 에클링턴 타운, 여기 타운이거든요.
음.
예, 여기 이제 문장에서 유래를 했습니다. 예, 이게 그 문, 예, 그러니까 굉장히 안에 박혀 있잖아요.
어, 저게 안에 박혀 있네요. 네.
방패 보면은 여기 방패, 이런 걸 방패라고 하잖아요.
음.
엠블럼 같은 경우. 예, 여기 보면은 면산업을 위한 셔틀이 있고요.
네.
이게 그 면이, 여기가 면을 많이 짜던 곳인가 봐요. 예, 그래서 이제, 어, 셔틀이 있고 또 이제 시-, 어, 면 인쇄를 위한 실린더가 있습니다.
음흠.
그리고 또 이제 칼리코와 하그리브스 가문을 의미하는 사슴이 있다라고 하고요.
음흠.
예, 그리고 이제 고대에 있었던 드레이시 가문을 사, 어, 상징하는, 어, 사자가 있다라고 합니다.
네.
이 상단에 있는 게 참나무 가지래요.
어.
예, 이거는 마을 이름을 상징한다라고 합니다.
아, 참나무 가지가 마을 이름을 상징한다고요?
예, 그리고 여기 이제 Industry and Prudence Conquer 이렇게 있는 게 근면함과, 어, 신중함이 승리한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어허. 네. 어, 어, 굉장히 많은 게 함축적으로 좀 나타나는 문장이네요.
예, 너무 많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긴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이 팀의 애칭은 에클링턴이 너무 길잖아요.
음.
그래서 에이씨씨와이, 에이씨 스탠리 이렇게도 부른다라고 하고요.
음. 네.
이 팀도 빨간 유니폼을 입다 보니까 Reds가 애칭이기도 하고요.
음.
또 다른 애칭으로는 요즘은 그렇게 쓰는 것 같진 않은데 비비씨에도 이 기사가 있거든요. 그냥 Old Reds라고 하는데 이 올드가 과거 영어로 올드래요.
어. 아.
그러니까 우리는 오래된 빨간색이다. 우리가 원조다. 약간 조금 이런 거를 내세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이 팀도 뭐 워낙 오래됐으니까 붙여도 뭐 이상하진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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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스코트는 불독이고요.
네.
예, 마스코트 이름은 윈스탠리.
스탠리가 이긴다, 뭐 이런 뜻인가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laughs> 그렇습니다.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팀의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 이 팀의 이름은 플리머스 아가일이거든요.
어, 아가일.
예. 플리머스를 연고지로 하고 있고요.
음.
근데 이제 아가일에 이게 대체 어디서 온 거냐 말이 많아요. 왜냐면 아가일은 여기 스코틀랜드에 위치하는 곳이거든요.
네. 어, 그렇네요. 저기 플리머스는 거의 최남단인데.
예. 그러니까요. 영국 최남단인데 그것도 잉글랜드인데 왜 스코틀랜드 지역인 아가일을 가져왔냐 이런 얘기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것도 그냥 썰이 굉장히 많아요.
어허. 네.
예, 제가 이거 찾느라고 진짜 고생을 했었는데요.
<laughs>
여기에 대한 썰이 강-, 굉장히 많은데요. 더 끝에 여기가 코널 지역, 지역이거든요.
음.
예, 근데 이제 그 코널에 있었던 그 더네베드 대학 출신인 프랜시스 하워드 그로스와 이제 윌리엄 햄프턴 패시브리지가 어, 옆에 있는 이제 옆 동네인 플리머스 에프씨에 입단하고 싶었대요. 축구를 하고 싶어서.
네네.
예, 근데 이제 외지인이라는 이유로 거절을 당하니까 이제 그 보로 암스터번이라는 여기 커피숍 있거든요.
아.
굉-, 예, 굉장히 오래된 커피숍이라고 해요.
카페?
예, 여기서 이제 모임을 가지고선 사람들을 모아서 외지인들을 모아서 아가일 에프씨 팀을 창단을 했다라고 해요.
네.
아가일 에프씨 명칭의 유래에 대해서 이거는 이제 그로스가 얘기한 거예요.
음.
그로스가 이제 천구백삼십사 년에 팀 이름을 아가일로 지은 이유는 군대컵이 있어요. 군대컵에서 어, 우승을 차지한 아가일 앤 서더랜드 하이랜더스의 플레이 스타일의 감명을 받아서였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 네.
근데 정작 해당 팀이 그 아, 군대컵, 아미컵에서 우승을 한 거는 아가일 에프씨가 설립되고 삼 년 후였던 천팔백팔십구 년 당시 결승전에서 플리머스 주둔군과 경기를 했는데 그 팀을 꺾고 우승을 한 거라고 해요.
네. 그러면 이게 안 맞잖아요, 시기가.
그러니까요. 시기가 안 맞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많은 이들은 아가일이라는 이름을 그 따온 거는 그 당시 플리머스의 중산층 회원들이 많이 살던 고급 주택가가 아가일 테라스라고 했대요.
아.
그게 아마 그가 아가일풍이라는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네. 음.
예, 그건 아가일풍의 테라스. 그래서 거기서 모티브를 따온 게 아닌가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어쨌건 간에 아가일 에프씨의 유니폼색이 초록 검정인 거는 이 아가일 서더랜드 하이랜더스 팀의 모티브를 따온 걸로 보, 그, 그런 게 아닐까 추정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럼 이 그로스가 좀 착각했을 수도 있겠다.
예, 그러니까 아가일 팀에 조금 영향을 받은 것도 맞긴 하지만은, 예, 이름은 먼저 지어졌기 때문에 그건 아닐 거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음. 네.
예, 근데 여기 보면은 엠블럼 보면은 배가 있어요, 선박이.
원래 이 운하를 상징한다고 막 저번에 맨체스터 할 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예, 근데, 어, 이 엠블럼은 다른 의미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천, 우리 메이플라워 알죠?
네.
자유를 찾아서 미국으로 떠났던 청교도인들.
음.
예, 천육백이십 년 영국 청교도인들이 그러니까 영국 플리머스에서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 매사추세츠 플리머스에 도착했거든요.
어. 음.
그 범성이, 범선인 메이플라워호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아, 저 배가 메이플라워 호였군요.
예, 그러면서 이제 플리머스 아가일 에프씨를 약자로 피에이에프씨로 적은 거고요.
어허. 네.
이 팀의 또 다른 애칭은 더 그린 아미, 예, 초록 군단인 거고, 그리고 또 다른 애칭은 필그림.
음.
이건 이제 순교자. 여기서 이제 따온 거죠.
네.
예.
어, 그러면 이 팀의 마스코트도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 팀의 마스코트도, 어, 순교자 필그림 피트입니다.
음. 이름이 피트고 순교자 피트.
예, 예.
네, 알아봤습니다. 어, 이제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포트베일 에프씨. 네, 저는 이 팀 처음 들어봤어요.
이 팀은, 어, 연고지가 스태포드셔 스토크에 위치한 버슬램을 연고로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스토크시티랑 붙어 있나요?
예, 붙어 있습니다.
아하.
예. 근데 스토크 시티의 애칭이 뭔 줄 알아요?
뭐죠?
포터스. 구단 엠블럼에도 적혀 있어요.
전 스토크시티 하면은 그 찰리 아담밖에 몰라가지고.
예. 근데 이 포터스가 어, 도자기라는 의미거든요.
<laughs> 예. 아하.
여기가 도자기로 굉장히 유명해요.
어, 네.
예, 그래서 이제 운하가 있고 도자기를 운하를 통해서 실어 나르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 포트베일이란 이름이 붙게 된 거, 이것도 여러 가지 썰들이 있어요.
음.
예, 굉장히 많은 썰들이 있는데 그 중에 그래도 조금 주요하게 조금 예, 거론되고 있는 거를 조금 얘기하자면요. 어, 포트베일이 천팔백칠십육 년 포트베일 하우스에서 열린 회의에서 결정됐으며, 어, 클럽의 이름은 여기서 따왔다.
음.
어, 포트베, 예, 그런 얘기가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다른, 어, 포트베일이 생긴 이유에 대해서는, 어, 원래 울스턴턴이랑 미들포트랑 버슬램 세인트 폴스가 있었는데 합병 후 형성됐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음.
원래 벽돌공 팀이었는데 이게 그 버슬램 포트베일이 표시된 벽돌의 존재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아, 네.
예, 저런 게 있다라고 해요. 예, 근데 이제 가장 많이 이제 거론되고 있는 거는 역사학자인 그 제프 켄트의 연구에 따르면은 이 클럽이 아마도 이제 그 천팔백칠십구 년에 포티 빅토리아 에프씨랑 어, 분파로 결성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 건데요.
네. 음.
이건 이제 그 팀이 경기를 치른 운하 항구 계곡에서 이름을 따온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위는 포틸 빅토리아 에프씨인 거고 밑은 이제 포트베일이 된 거라고 하는 건 거죠.
어, 저는 이렇게 일단은 몇 개를 짚어주셨는데 저는 제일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예. 예.
크리켓 클럽.
아.
저기가 굉장히 <laughs> 유력해 보이긴 해요.
아, 포트베일이라는 크리켓 클럽이 있어서 예.
응. 뭔가 크리켓에서 많이 빠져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예.
아, 그러면 이 팀의 엠블럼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 이 팀의 엠블럼은 일단 여기 이상하게 생긴 거 있죠. 이거 뭐 같아 보여요?
네. 저 도자기 아닐까요?
어, 도자기 맞습니다.
역시. 아, 스토크는 도자기.
예.
네.
어, 지역 도자기 산업의 상징인 포틀랜드 꽃병을 형상화한 겁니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음, 네.
좀 그렇게 닮은 것 같진 않은데 어쨌건 간에.
여기가 동그래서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낫이 있잖아요.
네.
이 낫은 이제 스태포드셔의 지주였던 어, 스니드 가문의 문장에서 따온 겁니다. 이게 스니드 가문의 문장이에요.
오. 네.
여기도 낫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가운데.
음흠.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여기 막 이렇게 십자가에 뭐 이렇게 뭐 된 거 있잖아요.
네.
예, 마름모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이제, 어, 스태포드셔 영주였던 오들리 가문의 문장에서 이걸 무늬 십자가라고 부르더라고요.
어.
이 무늬 십자가를 따온 겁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여기 이제 뭐 이상하게 된 거 있잖아요.
음흠.
이거 뭐 같아요, 이거?
좀 왕관 이런 느낌인데?
아, 이게 그러니까 스태포드셔의 상징인 독특한 세 개의 고리 매듭이라고 해요. 여기 그래서 이제 노스 스태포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고리, 이거는 매듭인 게 보이죠?
아. 네.
이걸로는 매듭인지 모르겠지만은.
어허. 저거 약간 그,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약간 그 간식 있잖아요. <laughs> 그 뭔지 아시죠?
아, 독일빵, 예.
어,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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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
독일빵 그 브레첼.
어, 프레첼.
예.
맞아요. 프레첼처럼 생겼어요.
독일에선 브레첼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면 이 팀의 마스코트 알아보겠습니다.
뭐 그러나 이 팀의 마스코트를 알아보기 전에 예, 이 팀의 또 다른 애칭은 발리언트가 있습니다. V에서 따온 거죠.
음.
포트베일. 예, 그래서 여기 제프 켄트가 이걸 적은 거예요. <laughs> 열심히 적은 거를 예, 찾아서 이제 한 거고요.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V를 형상화하기도 하고요. 이 팀은.
저 발리언트가 그 찰튼 애슬레틱 발리언트랑 같은 건가요?
그렇죠.
어허.
예, 그거 용맹한이라는 의미인 거고, 그래서 여기 기사가 이렇게 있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 팀의 마스코트는 이제 부머 더 독.
부머 더 독.
예.
음, 귀엽네요. <laughs> 다음 팀 알아보겠습니다. 이 팀은 크루 알렉산드라라고 읽는 게 맞는 건가요?
네.
어허.
이 팀도 역시 뭐 체셔주의 이제 그 크루를 연-, 연고지로 하고 있는데요.
네.
먼저 그 이 팀 자체가 천팔백육십육 년에 지역 기관차 공장 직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네. 음흠.
예, 그 이제 공장 직원들이 크루 알렉산드라 크리켓 클럽을 창단을 했는데, 어, 천팔백칠십칠 년에 이제 축구팀으로 분파하면서 크루 알렉산드라 그걸 그대로 가져왔는데, 그러면 알렉산드라가 무슨 의미냐?
네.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말들이 많은데, 먼저 그 처음으로 거론되고 있는 거는 그 철도 직원들이 자주 찾았던 알렉산드라 호텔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호텔을 가리킨 게 아닌가, 실제로 클럽 위원회 초창기 회의도 그곳에서 열, 열렸다는 얘기가 있기도 하고요.
음. 네.
또 다른 이제 그 유래로는 덴마크의 알렉산드라 공주를 가리킨 것일 수도 있다라고 해요.
음.
여기 있는, 있는 인물이 이제 알렉산드라 공주인 건데, 어, 이제 알렉산드라 공주가 이제 천팔백육십삼 년에 빅토리아 여왕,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을 이끌었던 그 빅토리아 여왕의 장남이자 훗날 에드워드 칠 세가 되는 왕세자랑 결혼을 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 영, 왕실 연관설을 클럽에선 지지하고 있어요.
뭔가 있어 보이니까.
클럽은 이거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아예 말이 안 되는 건 아니라고 해요.
<laughs> 네. 어.
왜냐면은 어, 실제로 북쪽으로 십이 마일 떨어진 노스위치에는 그 천팔백칠십사 년부터 노스위치 빅토리아라는 구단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그 빅토리아 여왕을 기리기 위해서 한 거라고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왕실 구성원에게 이제 존경심을 표하는 그런 의미로 쓸 수도 있었다. 뭐 아주 이상한 건 아니다.
음.
그런 얘기가 있긴 합니다.
네.
예.
그러면 이 팀의 엠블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엠블럼이 이건데, 이 엠블럼을 크루 알렉산드라 팬들은 되게 싫어해요.
음.
그래서 바꾸자라고 이러는데, 왜냐면은 여기가 철도 노동자들이 만들었다라고 했잖아요.
왜요? 네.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바퀴가 있었어요.
아, 철도의 정체성이 보이지 않는다.
네, 그 정체성을 없앴다.
아.
여기는 사자가 이렇게 바퀴 돌리고 있고, 밑에도 있고, 여기도 바퀴 돌리고 있고, 이게 사라졌다.
음. 음.
이게 어떻게 크루 알렉산드라냐 이런다라고 하더라고요.
클럽의 정체성이 없다.
예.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아, 그럼 이 팀의 애칭과 마스코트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 팀의 뭐 애칭은 철도 정사, 종사자를 의미하는 railwayman이 있고요. 또 이제 알렉산드라를 줄인 알렉스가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 팀의 마스코트는 홈구장인 그레스티 그라운드에서 따온 그레스티 더 라이언입니다.
아, 저 사자였군요. 아, 원숭이처럼 생겨가지고.
예.
<laughs> 네, 원숭이인 줄 알았는데 라이언이라고 합니다.
예.
자, 이렇게 런던 이외의 하부리그 팀들 다 알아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인상 깊었던 건 포트베일. 약간 아직도 뭔가 저는 크리켓에서 나왔다라고 주장하고 싶은데 그게 뭔가 정설은 아닌 것 같긴 해요.
아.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브버지와 함께하는 알쓸축잡 알아봤습니다.
예.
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